신문 읽어주는 남자입니다. 이 미스테리입니다. 어찌된 일인지 연세대학교 정치 어, 외교학과 대학원 조 장관 아들이 입시했던 그 같은 기수 합격 원서가 통째로 다 없어졌습니다. 어떻게 그 기수 원서가 다 통째로 없어졌을까요? 그 서류 이 년 더 보관해야 하는데 말입니다. 연세대학교 관계자들은 우리도 모르겠다. 거기가 모르면 누가 합니까? 미스테리입니다. 잠시 후 이 미스테리 풀어보겠습니다. 오늘 조간신문 어떤 뉴스 보도하고 있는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보시죠. 먼저 동아일보입니다. 자, 오늘 동아일보 이 기사 조 장관이 해명해야 될 것 같아요. 논문 교수 아들, 장영표 교수 아들이 이렇게 검찰에서 진술한 겁니다. 조 장관이 직접 나한테 전화해서 세미나에 오라고 했다. 그 세미나에서 연설한 사람은 그때 당시 조 장관. 조 장관이 직접 전화했다. 그런데 조국 장관 청문회 때 장 교수 아들 이름도 모르고 만난 적도 없다. 이렇게 말한 바 있습니다. 이름도 모르고 만난 적도 없는 아들에게 전화해서 직접 세미나에 오라고 했다. 상식적으로 이해되지 않습니다. 조 장관이 또 한 번 국민들을 상대로 거짓말한 것 아니냐라는 의혹이 증폭되는 대목입니다. 이천구 년 오월 인권법센터 학술회의였어요. 당시 서울법대 교수 조국 교수가 발표를 맡았었다. 그리고 조국 어, 장관 동기 아들 인턴한 적 없다. 이렇게 말했다는 겁니다. 이름도 몰라요. 만난 적도 없어요. 그런데 전화해서 세미나에 참석해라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잠시 후 이 내용 상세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. 다음 신문입니다. 이번엔 중앙일보입니다. 한투증권의 직원이 더 오늘 소개되고 있습니다. 조국 아들의 부탁을 받고 하드디스크 두 개 사줬다. 아니, 정경심 교수뿐만 아니라 조 장관의 아들까지 한투 증권사 직원이에요. 증권사 직원에게 사적 심부름을 시켰는데 그 심부름도 석연치 않아요. 하드디스크 두 개를 사달라. 인터넷으로 사달라. 한투증권 직원 김모 씨는요, 아들이 피씨 하드 교체하는 것을 목격했다 라고 검찰에 다 진술했습니다. 이에 대해서 조국 측은 내용을 확인하기 어렵다. 이게 확인하기 어려운 내용입니까? 아들한테 물어보면 되는 내용인데. 조 장관은 아내 도와줘서 고맙다고 인사까지 이 한투증권 직원사에게 인사를 건넸습니다. 법조계에서는 증거인멸 방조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부인인 정경심 교수는 남부터미널 가서 하드디스크 사오라 라고 증권사 직원에게 지시했고, 그 아들은 인터넷으로 하드디스크 두 개만 사달라 라고 또 증권사 직원에게 지시를 한 겁니다. 이 증권사 직원 직업이 뭡니까? 다음 신문입니다. 이번엔 조선일보입니다.
자, 문재인 대통령 한미 정상회담 했죠. 문 대통령이 유엔 총회 연설에서 평화경제를 언급했습니다. 그러자 국정원이 느닷없이 어, 연말에 김정은이 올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. 조선일보는 국정원의 이 대답이 너무 불쑥 나왔다. 문 대통령의 평화경제와 맞춘 것 아니냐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. 문재인 대통령은 판문점과 개성 있는 지역을 평화지구로 지정하자라고 유엔에서 제의를 했습니다. 그러자 국내에서 국정원장은 이, 삼 주 내 미북 실무협상, 김정은이 십일월에 부산 방문할 가능성이 크다라고 불쑥 이야기를 했습니다. 김정은이 한국 온다라는 이 얘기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. 지난해부터 계속 흘러나왔던 이야기인데 김정은이 서울에 오든 안 오든 기획 하만 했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 신문입니다. 이번에 한국일보입니다. 자살률이 구 점 오 퍼센트나 급증했습니다. 다시 OECD 자살률 일 위 오명을 썼습니다. 아, 이 자살은 말입니다. 전문가들의 말에 따르면 경제난과 밀접하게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. 그만큼 경제가 안 좋다라는 반증입니다. 정말 걱정입니다. 다음 신문입니다. 이번엔 한겨레 신문입니다. 강화도에서 벌써 다섯 번째 돼지열병, 발병 농장 간의 차량이 오갔다. 아, 우리 정부가, 보건당국이 도대체 뭐 하고 있는 겁니까? 다섯 번째 돼지열병, 돼지열병 걸리면 무조건 폐사입니다. 발병 농장 간 차량이 자유자재로 오가는 것, 보건당국, 우리 정부가 눈뜨고 방조한 거 아닙니까? 이 보건당국이 정말로 허술하다라는 지적이 다시 한번 나오고 있습니다. 이 정보당국은요, 아프리카 돼지열병 때문에 북한 일부 지역에 돼지가 몰살한 바 있다. 우리 첩보로 다 확인했는데 왜 이렇게 대응을 못하는지 모르겠습니다. 다음 신문입니다. 이번엔 서울신문입니다. 환자가 휘두른 칼에 찔려서 대피하라 외쳤는데 복지부는요, 고 임세원 교수를 의사자로 인정하지 못한다라고 밝혔습니다. 유가족은 소송할 방침입니다. 복지부는 임세원 교수에 대해서 의사자로 인정하지 않겠다. 그리고 보훈처는 북한의 지뢰 도발로 인해 두 다리를 잃은 우리 장병에 대해서 인정하지 못한다. 어느 나라 정부인지 다시 한번 묻고 싶습니다. 자, 지금까지 신문 읽어준 남자였습니다.